여러분과 함께하는 황형택 목사의 GRACE A Day. 오늘 1월 11일, January the 11th, the 11th day of January. 오늘 하나님의 말씀 from Genesis chapter 12 verse 3. 창세기 12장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이야기죠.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으로 말이죠. The calling of Abraham. 오늘 말씀 한번 들어보시죠. I will bless, I will bless. 내가 축복할 거다. 사실은 복을 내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축복이란 말을 혼돈하죠. 축복은 누군가에게 복을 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은 누구에게 빌 사람이 아니거든요. 비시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지. 근데 우리가 조금 함께 쓰죠. 축복한다 이렇게 말하죠. 어쨌거나 조금 말을 바꿔볼까요? I will bless. 내가 복을 줄 거야. Those who bless you. 당신을 혹은 당신에게 복을 비는 그 사람에게 내가 복을 줄 거야. I will bless those who bless you. And whoever curses, 누구든지 저주한다면, curses you, 당신을 저주한다면 I will curse. 내가 또한 그 사람을 저주할 거야. And all peoples, 모든 민족들이 on earth. 여기에 all peoples잖아요. 사람이라고 표현할 때는 people이라는 것이 복수로 쓰이기도 하거든요. People. 이것만 해도 돼요. 그런데 all peoples라면 오히려 민족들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좋아요. All peoples on earth. 이 땅 위에 모든 민족들이 will be blessed. 복을 받게 될 겁니다. Through you. 너를 통하여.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을 들어보실래요? I will bless those who bless you. 너를 복비는 자에게 내가 복을 줄 거야. And whoever curses you, I will curse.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 거야. 저주한다, 이렇게 혹은 욕보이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curse라는 대신에 dishonor, dishonor, 영광을 빼앗아간다, 영광스럽지 못하게 한다. 그럴 때 dishonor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whoever curses you, 당신을 저주하는 사람이라면 I will curse. 누구에게든지 내가 저주할 거야. And all peoples on earth, 이 땅 지구상의 모든 민족들 will be blessed.
복을 받게 될 거야. Through you, 당신을 통하여서 말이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의 선언이죠. 여러분과 제가 꿈꿔야 할 꿈 하나가 이런 거 아닐까요? 누군가를 복된 삶으로 이끌어가는 사람, 저주가 아니라 복을 몰고 오는 사람 말이죠. I pray that you lead someone, 당신이 어떤 사람을 이끌어간다. To a blessed life, 복된 삶으로 이끌어가는 것, 혹은 a blessed life, 복된 삶으로 이끌어가기를 기도합니다. The one who brings blessing, 복을 몰고 오는 사람이죠. Not curses, 저주가 아니라 말이죠. 다시 한번요. I pray that you lead, 이끈다, lead someone, 어디로 이끌어가요? To a blessed life, 복된 삶으로 이끌어가는 길을 나는 기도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고요? The one who brings blessings, 복을 몰고 오는 사람 말이죠. 뭐가 아닌? Not curses, 저주가 아닌. This is also the Lord's dream. 이것은 주님의 꿈이기도 하잖아요. This is also the Lord's dream. Let that dream come true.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Let that dream come true. 자, 오늘도 우리 복을 가져오는 사람, the one who brings blessings, 그런 꿈을 꾸시죠? Have a great and blessed day. Bye bye.